네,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칠일 어, 아침이고요. 오늘이 드디어 벌써 이거 시작한 지 이백 일 되는 날입니다. 네, 아침 긍정학원 오늘 이백 일 차고요. 어, 오늘 주일에 또 우연치 않게 금요일날 이제 미루다 보니까 오늘이 이제 주일에 이백 일을 맞게 됐네요. 음. 이게 또 신기하네요. 또 하다 보니까 의도치 않게 매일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어, 안 한 날도 많고 하지만 아무튼 이 이백 일까지 어, 이거를 끝까지, 끝까지는 아니죠. 아무튼 포기하지 않고 그냥 계속 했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아무튼 되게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합니다. 네. 아무튼 네. 그렇고 이제 오늘, 어, 이 스피치 스피치에 대한 책을 제가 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, 어, 중간에 한번 잠을 잤더니 제가 여섯 시인가 집에 와서 이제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밥을 먹고 카페를 가서 뭐 수다 떨다가 어, 집에 와서 운동을 한 번 더 할까 아니면은 조금, 음, 뒹굴뒹굴 할까 하다가 뒹굴뒹굴을 선택했는데 뒹굴뒹굴 하다가 결국 자버려가지고 한 세 시간? 두세 시간 정도 자서 아홉 시인가 열 시쯤 이제 일어났더니 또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잠이 안 와서 막 뭐 유튜브 보니까 더 잠이 안 오는 것 같아서 책이라도 읽자 해서 이 스피치 스피치를 어제 저녁에 다 읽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음. 어, 오늘도, 오늘은 약간 주제라고 하면은, 어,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는 또 주제가 나오고 거기에 대한 예시들 몇 개를 소개를 네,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패러다임이라는 단어 자체를, 어, 제가 언제 이걸 들어봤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어렸을 때 진짜 애기, 애기였을 때 막 초등학교 다녔을 때 교회에서 한 전도사님이, 어, 이, 이 패러다임을 바꿔라 라는 거를 그 초등학생 애들한테 얘기를 해줬던 게 기억이 나요.
그래서 그 막 교회에서 학원도 하고 이랬었는데 아무튼 되게 열정 강하신 전도사님이었는데 그분이 어, 그 애기들 초등학생들 상대로 얘들아 패러다임을 바꿔라. 그래서 그 패러다임이라는 단어 자체를 어, 그때 처음 들었는데 또 오랜만에 그 이후로는 이게 또 한창 잘 안 쓰이다가 어, 그 당시에는 그게 또 이제 새로운 단어 개념처럼 패러다임이라는 단어를 되게 자주 듣고 막 티비에서도 사용하고 이런 거를 본 것 같은데 어, 이 단어 자체가 사라졌다가 다시 이 책에서 이렇게 패러다임을 바꿔라 라고 들은 거 들었어요. 네, 봤어요. 그래서 그런 또 생각이 났던 또 그런 옛날 기억이 좀 떠오르는 네, 그런 저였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이 패러다임을 바꿔라가 결국에는 이 고정관념을 좀 깨부수고 어, 내가 보는 그 시야를 좀 바꾸는 좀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사례들 몇 가지 예시를 좀 들어보면은 어, 어, 스가루라는 도시, 일본인 것 같아요. 일본의 스가루라는 도시에 이제 떨어지지 않는 사과가 있었대요. 이렇게 예시를 들면 안 돼. 어, 그, 그 사과 그 농사를 짓는데 어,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가 많이 오, 비가 많이 왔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 기상 때문에 어, 어, 태풍이 와가지고 그 아오모리현의 스가루시에 있는 그 사과 농장에 피해가 어마어마했다고 해요. 그래서 웬만한 사, 그 사과는 다 떨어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서 어, 이게 이번 연도 그 농가 수확이 완전 망해버린 그런, 그런 시기인데 그때 이제 이 농가 주인이 어, 패러다임의 전환을 한 거죠. 그냥 원래라면은 남은 십 퍼센트 선택지가 있겠죠. 남은 십 퍼센트라도 뭐 잘 챙긴다. 아니면은 그냥 망연자실한다. 포기한다. 또 아니면은 어, 이거를 역전의 기회로 발판 삼아서 어떻게 잘 해본다 였는데 요 농가 주인은 세 번째 선택지를 선택했어요. 그래서 이 십 퍼센트 남은 사과를 잘 또 따서 또 이런, 이런 사례가 뉴스에 태풍이 왔다는 사례가 있으니까 그거를 또 역으로 홍보할 기회로 삼아서 어, 뭐 시험 보는 사람들한테, 그리고 한국처럼 일본도 되게 그런 게 강하잖아요. 저는 애니메이션을 또 좋아해서 애니메이션 같은 데 보면 어떤 막 신전에서 빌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한 신을 갖고 있는 일본이라는 나라의 문화 특성상, 근데 요 사과의 그런 특성을 좀 잘 반영을 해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개념을 이제 시험이 떨어지지 않는다, 뭐 요렇게 약간 어, 광고를 해서 좀 더 프리미엄을 붙여서 비싸게 해서 그거를 매년, 이게 그 당시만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 나는 사과를 그 이후에는 태풍이 없었, 없으니까 이제 온전히 백 퍼센트의 사과가 났을 텐데 그 떨어지지 않는 사과로 이 동네가 좀 유명해지고 이 농가가 좀 유명해져서 그 사과가 되게 프리미엄이 붙어도 되게 잘 팔리는 엄청난 효과를 봤던 그런 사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사례가 좀 패러다임을 바꾸고 또 이 긍정적으로 또 바꾸고 이런 또 사례 중에 하나라고, 되게 재밌는 사례라고 생각이 또 들고, 어, 또 이제 패러다임을 바꾼 것이 그 선풍기, 이제 선풍기에 날개가 전부 있는데, 어, 선풍기의 날개를 없는, 그게 완전 데이트를 쳤대요. 또 일본에서 특히. 어, 이게 다 일본에서 나오네요. 세 가지인데, 어, 선풍기의 날개가 없는 날개로 이제, 어, 대히트를 쳤고, 그리고 전기밥솥에 수증기가 항상 있는데 그 수증기를 없앰으로써 또 대히트를 쳤고, 또 한 가지가 다리미. 저는 이런 게, 제가 다림질을 안 해서 <laughs> 그런지 다리미가 안 뜨거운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, 또 뜨겁지 않나 다리미. 근데 다리미도 원래 뜨거운 게 정상, 뜨거운 게 당연했는데 그 다리미를 뜨겁지 않게 해서, 어, 다리미 판에다가 열을 집어넣어서, 어, 안 뜨겁게 해서 이제 옷을 다릴 수 있게, 어, 그렇다고 하네요. 어, 제가 잘 몰라서 다림질을 잘 해보질 않아서, 네. 다리미는 무조건 뜨거운 줄 알았는데 다리미도 그렇다고 하고, 이런 것처럼 뭔가 패러다임을 바꾸고 뭔가 이 좀 인식을 바꾸고 고정관념을 좀 바꾸는 그런 일들, 음, 그런 일들이 되게 또 재밌기도 하고 어, 이 뭔가 창조적이기도 하고 이, 이 스피치 스피치에서 말하는 창조적인 우리 힘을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음. 그래서 이런 예시들, 그리고 또 추가로 여기서 이 스피치 스피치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제가 끝까지 다 읽어봤는데 단어거든요. 단어. 그래서 그 마지막쯤에 어, 단어도 단어에 대해서도 조금 나오는데 어, 이 한국에만 존재하는 단어라고 해야 되나? 한국 사람들이 좀 요거를 한국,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흔하게 쓰지 않는 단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저는 이 단어는 당연히 있는 거 아닌가 하는데 그 다른 말로 외국어로 바꿔보니까 이상하, 이상하다고 해요. 이상하기도 하고. 그게 뭐냐면은 가지고 있다 라는 단어가 이게 동사 have와 be를 같이 쓴다는 개념인데 그 한국말로 했을 때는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데 have와 be가 같이 들어간다. 그래서 동사 두 개가 그냥 같이 have be 이렇게 들어간다. 그래서 원래 두 동사는 나눠져야 되는데 어, 한국말에는 가지고 있다 라고 이제 좀 이것도 좀 신기하게 읽혔거든요. 그래서 요런 단어들이 좀 재밌었어요. 그래서 어, 이런 약간 패러다임에 대한 전환, 그리고 거기에 또 단어도 뭔가 패러다임의 전환, 그리고 단어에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, 부정적인 단어들보다는 긍정적인 단어들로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, 또 여기서도 중간쯤에 나왔던 예시 지금 정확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단어도 어, 비상구라고 하, 저희는 하잖아요, 표현을. 그래서 뭔가 위험 그리고 좀 안 좋은 안 좋은 쪽이라고 표현이 되는데, 뭐 물론 그걸로 인해서 좀 직관적이게 사람들을 대피시킬 수도 있겠지만 어, 뭐 중국이나 다른 나라는 그 비상구라고 표현하지 않고 무슨 안전한 곳 이렇게 표현을 해서 아무튼 그냥 단어 하나하나 자체도 어, 한국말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가 또 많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아니면 뭐 없다라는 게 좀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, 그 예시가 되게 재밌는 게 있었는데 제가 정확히 찾지 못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, 아무튼 좀 말의 힘, 언어의 힘이 좀 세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, 그리고 어, 언어에도 이런 패러다임의 전환, 어, 약간 예스맨처럼 음, 그러면은 또 하루가 또 풍성해지고 어, 배고프네. 네, 감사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오늘 이제 아침에 주제가 어, 이제 그 제가 또 교회에 가서 또 아침에 사람들이랑 떠들 주제가 감사인데, 어, 오늘 주제도 패러다임의 전환이지만 어쨌든 긍정, 부정적인 걸 긍정적으로 바꾸는 그런 좀 변환이 중요하지 않나, 포인트지 않나 싶어요. 네. 그러면은 어, 오늘 아침 긍정확언 첫 번째, 음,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. 오늘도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음, 만들어갔다. 두 번째, 어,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. 어, 특히 더불어서 그리고 배려하는 삶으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. 세 번째, 항상 기뻐했다. 웃음을 잃지 않았다. 네 번째, 항상 감사했다. 겸손을 잃지 않았다. 다섯 번째, 끝으로 어, 쉬지 않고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잘 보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.